나 경기 보려고.
승환아, 너 이거 추운데.
경기를 보러 가자 드립이야.
경기
경기를 보러 가야 이 자식아. 안 가.
앉아.
가, 가, 갔다 와.
아니야, 가지 말래, 감독님이.
가, 가서 니네 경기장 생각하고 와. 아, 가지 말라 그랬어?
너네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가지 말래, 감독님이.
어, 진짜 애들 어디 있어?
이거 하얀색 누구 껴?
아,
갔어. 동민이랑 승환이랑.
나 지우 거야.
동민이랑 지울 거야?
라고 하니요.
야, 지금 올려! 올려! 하얀색보다 여기 올려놓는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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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내가 내가 지우 막을게.
내가 지금 망할게.
멋있는 지휘 하는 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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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자, 울리지 마, 진짜요.
올려, 올려, 올려. 야, 진짜.
아, 이거!
지영 막아, 막아, 막아.
아, 모정 씨!
지영 막아, 지영 막아. 지영 준비 막아.
장난치지 마. 엄마, 엄마, 뭐.
자.
현빈이요.
어, 야, 저 올라가 있을까, 봐봐. 올라가 있을까, 아, 삭제할게, 알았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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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삭제할게. 아, 어차피 가. 아, 아, 안 그러면 삭제 안 해.
아, 네 시 시작이야, 또?
네.
삭제.
울리지도 않았네.
울렸어.
따뜻하다.
어, 나 삭제하기 바로 해.
승부차기가 계속 나와서 밀렸대요.
아, 삭제 지금 해. 지금 빨리 가. 삭제할게. 빨리 가.
우리
근데 delay 될 이유가 뭐가 있지? 십오 분 경기인데? 반칙을 많이 해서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 어차피
다 저학년 경기나 끝날 결, 준결승이나 결승에서 승부차기라면 거기서 그 추가 시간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아, 그런 것 때문에?
나 보는 사람이 없네.
오 초 간격으로 하면 되네.
한 명은 낚이겠지.
아, 지금 경기 준결승까지 그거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일, 이 학년 경기 애들. 어.
야, 니네도 여기 좀
아니, 누구 들어갔어요, 쌤?
아, 이제 여기 끝난, 니네도 여기서 해, 몸풀기. 아, 얘네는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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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삼 학년 애들이지.
지금 들어오셨어. 지금 들어오셨어.
여기 못 들어가게 해요.
야, 비켜.
왜, 삼촌? 아니, 하려면 한참 남았어. 하려면 한참 남았어. 어? 어. 어? 아. 뭘?